안녕하세요. 안심하고 사용하는 좋은 품질 좋은 가격의 이피랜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록스 C 오공공오 C 이이칠공 키슈의 정착기 퓨저의 위치 교환 방법입니다. 왼쪽에 A 카바를 열어줍니다. 왼쪽에 A 카바를 열어주면 정면으로 노란색, 어, 커버와 본체가 보이는데요. 이게 정착기입니다. 정착기 퓨저고요. 정착기 퓨저의 오른쪽과 왼쪽에 조인트 나사를 풀어줍니다. 왼쪽으로 돌리면 자연스럽게 돌아가면서 풀어집니다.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 양쪽에 조인트 나사를 풀어줍니다. 그런 다음 정착기 양쪽 손을 잡고 빼내주는데요. 이 정착기가 굉장히 뜨겁고 또 한 손으로 잡아서는 절대 안됩니다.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뜨겁다면 한참 식은 다음에 빼주시고요. 그리고 무겁기 때문에 양쪽에 손잡이를 꼭 잡고 그리고 천천히 빼주셔야 됩니다. 전 지금 한 손으로 우연찮게 빼게 되는데요. 제가 혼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한 손으로 뺐습니다. 이게 굉장히 무겁습니다. 자, 복사기 정착기를 뺀 내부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정착기를 분리한 반대 방향으로 다시 장착해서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착기를 교환하고 이렇게 다시 끼운 다음에 제자리를 찾으면 좌측, 좌우측의 조인트 나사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다시 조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디피씨 오공공오 제록스 C 이이칠공의 키슈 정착기 교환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나 저에게 문의로 남겨주시면 해결하는 방법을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